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천시 문화관광해설사 김태희라고 합니다. 은해사는 경북 어, 오본산으로 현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 교구로서 경북을 대표하는 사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다가 사천왕상 보셨나요?
어, 네, 봤어요. 아, 뭔가 이 무서운 분들이 나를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아, 네, 여기 사천왕상은 인간이 번뇌와 잡생각에 빠지는 것을 막고자 어, 불교에 귀의하셔가지고요, 동서남북으로 어, 우리들을 수호하시는 분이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야, 이 또 다가오는 석가탄신일을 맞이해서 예쁜 연등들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데 제가 이 길에 들어서기 전에 딱 간판을 하나를 봤어요.
네. 네.
금포정이라고 적혀 있던데 어떤 의미예요?
네. 네.
무슨 정자 같은 건가?
<laughs> 여기는 어, 입구에서부터 여기 보화루까지 이 킬로미터 구간을 조선 숙종 천칠백십사 년부터 십팔 세기 초까지 솔숲을 여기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삼백 년 후에 어, 풍수지리 사상에 의거해서 어, 생명 존중 사상 같은 거를 말하는데요.
아. 음.
어, 여기를 출입하시는 분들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살생을 금지한다고 해가지고 존중 사상을 중시했다고 합니다.
오. 오, 선생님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이렇게 혹시라도 지나가다가 개미라도 밟게 될까 봐 이 걸음을 또 조심하게 되네요.
네. 네.
아니 그러면 또 이 금포정을 걷다가 찾을 수 있는 또 재밌는 포인트 같은 건 없을까요?
네. 네. 어, 저랑 여기 가시다 보면은 되게 신기한 나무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네.
신기한 나무요? 어디, 어디요?
네. 어, 저랑 한번 같이 가볼까요?
아, 네.
네, 여기가 아까 전에 말한 신기한 나무가 있는 곳입니다. 어, 여기 사랑나무는 어, 두 가지 사-, 이야기가 있는데, 첫 번째는 효행을 상징하고요. 두 번째는 사랑나무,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어, 사랑을 뜻한다고 합니다. 수종이 다른 참나무와 느티나무가 맞대어 있던 부분이 올라가다가 한 나무처럼 공존한다는 그런 의미로 연리지라고 하는데, 특히 부부 사이가 좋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오, 오. 음. 어.
이 동네 분들은 한 바퀴 도시면 손을 마주잡고 한 바퀴 도시면 부부 사이가 좋아지고, 그리고 또 설에, 어, 왼쪽으로 도시면 아들을 놓고 오른쪽으로 도시면 딸을 낳는다고 합니다.
어. 어. 야, 아니 선생님 진짜 은해사가 생각보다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엄청 크죠? 둘러볼 데가 참 많다고 봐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근데 제가 이제야 딱, 아, 진짜 절에 왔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사실 제가 이 은해사의 이름 뜻도 모르고 왔거든요.
네. 네. 네.
혹시 은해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가요?
웅장한 은빛 바다를 수놓은 극락 정토를 뭐 의미한다고 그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 이 예쁜 이 고찰의 그 노- 고즈넉한 풍경 말고도 보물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네네. 백흥암 극락전, 그다음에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 등, 어, 수없이 많은, 어, 보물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그러니까 이 멋진 풍경 속에 멋진 보물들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이 은해사의 깊이가 보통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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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쭉 한번 다시 둘러볼까요? 네.
네. 가보시죠.
아.
야, 아니 이렇게 범종각 올라와서 보니까 또 느낌이 색달라요, 선생님.
네. 네, 어, 범종각에는 사 대 요소가 있는데 어, 범종은 지옥의 중생을 구제한다고 하고, 그다음에 법고는 어, 동물들을 구제를 한다고 합니다.
네. 어. 어.
그리고 운판은 하늘을 나는 동물들을 구제를 하고, 목어는 물에 사는 동물들을 구제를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야, 아니 그러니까 이 많은 동물들을 구제를 하면서 또 지옥에 있는 중생들까지도 구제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왜 그랬을까요? 왜 지옥에 있는 중생들까지? <laughs> 나 진짜 갑자기 궁금해서 왜 지옥에 있는 중생?
<laughs> 왜, 왜?
야, 선생님 여기 오니까 일단 포스가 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가 극락보전입니다. 어, 경상북도 문화재 등록은 대웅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에 있는 어, 아미타불이 극락보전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후에 현판을 극락보전으로 변경했지만 아직까지도 경상북도 문화재 등록은 대웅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저도 이 은해사까지 왔는데 이 극락보전에 들리지 않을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딱 들어오니까 되게 오래된 느낌이 딱 들어요.
네.
헉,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은 어, 아미타불 양측에 대세지보살, 관세음보살이 어, 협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근데 또 이렇게 저희가 들어왔으면은 절을 하고 가야 이 좋은 기운들을 많이 품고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죠. 하- 한번 절 같이 해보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